안녕하세요. 우리는 Chelito and Friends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한국의 일반적인 시나리오에 대해 발표할 것입니다. 일단은 건강.
아, 에릭 씨, 왜 그래요? 몸이 별로 안 좋아요.
네, 감기 걸려서 몸이 안 좋아요.
아, 그래요? 어디 아파요?
열도 나고 목도 많이 아파요.
먼저 일이 후에 집에 가고 약을 먹은 후에 <coughs> 푹 쉬세요.
네, 알겠어요. 걱정해주셔서 고마워요.
그 다음에 여행.
아저씨, 서점이 어디 있습니까?
은행 옆에 있어요.
은행이요? 은행은 어디 있습니까?
길을 건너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여기에서 몰라요?
아니요, 가까워요. 100m쯤 가세요. 그러면 은행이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외모.
아, 저기요. 혹시 여기 제도시가 있어요?
아, 좋은 거 있는 사람이 제리씨예요.
노란색 넥타이를 메고 있는 사람이요?
아니요, 옆에 있는 사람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 교통.
혹시 학교에서 ulit, ulit, ulit.
대구시 학교에서 학원까지 어떻게 가세요?
먼저 버스를 타고 가세요. 한국문화원까지 40분이 걸려요. 1분 버스를 타세요.
버스를 갈아타요.
네, 시청 앞에서 한 번 갈아타세요. 5분 버스를 타세요. 그리고 한국문화원 앞에서 내리세요.
아, 그래요. 대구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생일 파티 필요한 곳.
저녁에 Chelito 씨 생일 파티가 있어요. 잽씨는 갈 거지요?
그래요? 갈 거예요. 그런데 당신은 생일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 준비 못 했어요. 잽씨는요?
저는 선물을 준비했어요. 케이크를 샀어요.
아, 알겠어요. 아, 이따가 봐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공장장님은 자기소개할 것입니다. 박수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Chelito Cotarisa라고 합니다. 제 나이는 27살입니다. 제 생일은 1990년 6월 18일입니다. 저는 필리핀 사람입니다. 제 취미는 기타로 치기입니다. 제 가족들을 위해 한국에 일하고 싶고 돈 많이 벌어서 은행으로 가족이 보낼 겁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ngas.